공인중개사는 홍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유일의 공인중개사 전 과목 강사 홍평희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유튜브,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합격하는 학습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합격하는 학습 방법의 핵심은 바로 음, 단권화의 반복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나만의 단권화를 이루어낼 것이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첫 번째는 어, 처음부터 끝까지 가본다는 것입니다. 어, 중간에 이해가 안 돼도 그냥 넘어가는 것이죠. 음, 과감하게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해가 안 되는 걸 완전히 파고들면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그 어, 밑에 에, 자기 스스로를 파묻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은 이제 어, 미라와 같은 학자 쪽으로 가셔야 되죠. 그러나 우리는 학자가 되는 것이 아니다. 오로지 이제 자격증 따는 것이죠. 음, 그래서 일단 단권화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봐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제가 학습 방법이라고 그러는데, 학은 이렇게 해서 어, 제 강의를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가면서 전체 숲과 나무와 나무까지 열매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뼈대를 구축하는 것이죠. 음, 그에 반해서 습, 습이라는 것은 스스로 공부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아, 스스로. 자, 그러면은 스스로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출제자의 관점, 출제자의 언어를 이해하는 것이죠. 아, 그것은 바로 뭐가 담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기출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기출, 이제 곧 기출 문제집이 출간될 것인데요. 기출 문제를 통해서 또 단골화를 하는 것이죠. 아, 다음 세 번째는 또 습이 필요한데요. 음, 모의고사를 통해서 또 단골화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시중의 모의고사는 이제 검증이 되지 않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검증된 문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제가 고심을 하다가 가장 최근의 기출 문제를 실전 시험 양식 그대로, 음, 그대로 해서 최근에 기출문제를 모의고사 형식으로 한번 풀어보면서 나만의 또 단군화를 이룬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만의 단군화가 이루어진 이 책을 가지고 반복, 반복, 반복하게 되면 우리는 충분히 합격하고도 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부동산학 개론부터 해서 마지막 부동산 세법까지 공인중개사라는 숲의 대장정의 여정을 출발할 텐데요. 자, 이 공인중개사라는 숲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가 한번 살펴볼까요? 자, 크게 일 차 숲하고 이 차 숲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차는 부동산학 개론, 두 번째 민법 및 민사특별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차 숲은 아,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 실무, 부동산 공법, 부동산 공시법 및 세법, 이렇게 세 개의 숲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일 차 숲인 부동산학 개론하고 민법 및 민사특별법은 부동산에 대한 우리 인간의 욕망, 아, 야망을 담고 있는 그런 과목이 됩니다. 아, 어, 그래서 색깔로 표현하면 붉은색, 이 가을 단풍의 이 붉은색 같은 그런 색깔 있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동물 세계로 표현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이 차 우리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 실무, 아, 부동산 공법, 부동산 공시법 및 세법에서는 아, 바로 이 인간의 욕망 절제하는 그거죠. 그래서 이 차 과목은 절제, 중요, 무식한 말로 하면 moderation을 담고 있는 것이죠. 아, 그러면서 이제 인간 서로 더불어 사는 인간 사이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아, 자, 그래서 이제 일 차, 이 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모든 과목은 결국은 부동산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부동산 요 하나를 얘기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렇다, 또 어떤 사람은 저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결국은 그렇죠, 부동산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쭉 여행을 떠날 텐데요. 일 차 과목의 첫 번째 과목인 어, 이 부동산학 개론은 부동산을 돈의 관점, 조금 이 유식을 발라보면은 경제의 관점, 그래서 경제적인 관점에서 부동산에 대해서 썰을 푸는 것이죠. 그에 반해서 나머지 이 과목들은 법, 법률, 그래서 법률적 관점에서 부동산에 대한 썰을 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부동산학 개론은 아, 좀 밑도 끝도 없죠. 아, 밑도 끝도 없는 어, 그런, 어, 그런 어떤 음, 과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어떤 분은 쉬워하고 또 어떤 분은 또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제 각자 좀 다르죠. 자, 여하튼 그래서 이 부동산학 개론은 음, 조금 넓다, 넓고 얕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나머지는 법 과목이기 때문에 좀, 아, 좀 좁으면서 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좀 차이가 있는 게 음, 민법 및 민사특별법의 경우에는 우리가 법을 좀 굉장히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게 필요한 반면에 나머지 이 차 과목들은 법, 령, 칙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그걸 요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전 과목을 갖다가 빨리 나만의 단권화를 이렇게 가지고 반복, 반복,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충분히 합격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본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